년에는 이런 질문이 나왔습니다. 당신은 언제부터 거시경제 변수를 무시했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버핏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가 컬럼비아 대학원을 졸업하던 천구백오십일 년 아버지와 스승 그레이엄 모두 투자를 시작하기에 좋은 시점이 아니라고 조언했습니다. 당시 내가 보유한 자금은 일만 달러였는데 때를 기다렸다면 그 자금은 지금도 여전히 일만 달러에 불과할 것입니다. 자신이 거시경제 변수를 예측해서 그 근거에 기반해서 의사결정을 했다면은, 투자를 했다면은 이렇게 성공하지 못했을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뒤이어서 멍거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해류를 예측하지 않습니다. 누가 해류를 거슬러 헤엄칠 것인지를 예측합니다. 물의 방향이 어떻게 흐를 것인지 예측하는 게 아니라 누가 해류를 거슬러서 헤엄칠 수 있는지를 이 플레이어를 선택한다는 거죠. 개별 종목에 집중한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또 이런 질문도 나왔었습니다. 거시경제 변수보다 개별 기업 분석을 중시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여기에 대한 답은 간단합니다. 버핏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내재 가치를 평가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장 흐름을 예측하는 방법은 알지 못합니다. 알지도 못하는 방법을 이용하려 하고 할 줄 아는 것을 포기하는 것은 미친 짓입니다. 아주 간단한 거죠. 거시경제는 내가 알 수 없고 개별 기업은 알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아는 것에 집중을 한다는 거죠. 능력 범위에 대한 것과도 맥락을 같이 하는 그런 부분이죠. 할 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나눠서 할 줄 아는 것에만 집중하는 것. 거시경제는 모른다는 거죠, 한마디로. 그럼에도 거시경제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 거의 매년 나옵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이런 질문이 나왔는데요. 당신이 주목하는 거시경제 변수는 무엇인가요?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이 어떤 게 있냐고 뭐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버핏이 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나는 지난 오십삼 년 동안 기업을 인수하거나 주식을 매수하면서 거시경제 변수가 두려워 투자 결정을 바꾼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뉴스가 아니라 내재 가치에 주목해야 합니다. 뒤이어서 멍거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회를 잡으려면 시장이 공황에 빠졌을 때 유동성을 확보하고 있어야 합니다. 위험을 예측해서 투자 결정을 하지는 않는다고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도 무슨 위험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유동성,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 위기가 오더라도 저가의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기 때문에 유동성 확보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버핏은 여기에 또 이렇게 덧붙입니다. 투자의 첫 번째 원칙은 반드시 현금을 확보해두는 것입니다.